박수. 그 시간이 왔고
Memories!
좀 요약하자면 은석, 소희, 성찬, 승환이 좀 고생을 해야 될 것 같다.
왜요?
이거 파트가 아무래도 타이틀이랑 조금 달라서 일단은 한번 보고 또 부가 설명 드릴게요.
오케이, let's go!
에이!
아, 뭐 원빈이 형이야.
랜턴, 랜턴, 랜턴.
어,
와! 그 무슨 말씀인지 알겠다. 그 네 명이 고생한다.
아, 네 명이 춤도 빡센데 약간 동선이 좀 빡셀 거예요. 이게 이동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좀 코멘트 줄 거는 뭐 이런 디테일한 거는 쌤들이 아마 레슨하면서 1절 이 pre-chorus 부분이 사람들이 좀 쉽게 따라하고 싶고 좀 따라할 수 있는 느낌으로 앞에는 짠 거고 강약 조절이 계속 진행되는 곡이고, 이거는 전반적으로 곡의 분위기가 되게 밝아서 소희가 1, 2절에 좀 센터 오는 경우가 있어서 소희가 좀 잘 웃으면서 준비하고 시작해볼까요?
네.
네.
파이팅!
화이팅!
빠우!
어떻게 나갈 거냐면은 이쪽 반대 요 세 명은 kick and raise 하고 나가주면 되거든요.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열고 다운, 열고 다운, 밀고 치고 치고. 왔다. Double hit and waving, waving. 됐어요?
네.
그 상태로 one 때 그냥 땡기면서 일어나주면 돼요. One. 이렇게 두 개. 1 and 2 and 3 and 4 and 앞으로 나오고 앞으로 나오고 East to the south to the north to the west side. Let's go!
Let's get it!
찬영이 이때 착하면서 옆으로 슬라이드 하면 되고 앞으로 너가 계속 좀 나와줘.
쏘리 귀여워.
1 and 2 and 3 and 까지. 앙탈 한번 부려주면 되거든.
앙탈을 앙, 탈, 에이데나.
I'm
근데 이때 손이 몸이 약간 밑에서 올라오거든. 밑에서 올라와. 근데 다리가 같이 약간 밀려야 돼. 차자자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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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야, 에이야. Eight and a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그러면 끝.
네.
진짜 너무 멋있다.
왜 삭제? 우리 Memories 왜 삭제?
땀방울 어린 라라라라라라 1, 2, 3, 4, 5 and 6 and 7, 8. 오케이?
나는 복 빠졌었지 falling I'm falling.
디테일적인 부분은 우리 좀 천천히 맞추면 되니까 연결되는 것들 한번 위주로 체크해 주세요.
네.
That's right. I'm a star.
쌤, 그럼 이렇게 들어가요? We ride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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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Yes. East to the south to the north to the west side. Right.
여기에 라이즈 제스처가 뭔가 있으면은 제스처를 넣어주고 싶었는데
맞아 맞아. 라이즈 뭔가 있으면 좋은데.
우리는 청춘 드라마 느낌이 나왔으면 좋겠거든.
Connecting?
조금의 connecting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청춘 드라마. 우리들만의 시선은 성찬 왜 이렇게 나왔어? 가보자. 5, 6, 5, 1 and a, 2 and a, 3 and a, 4 and a, 5 and a, 6 and a, 7 and 8 and 1, 2 and a, 3 and 4 and a. 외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들만의 힘으로 낸 마음.
네.
이 바람을 난 놓치고 싶지 않아.
Wow.